밥 맛있게 차려놨어.
이거 마무리해줘. 이쪽 여기 먼저.
위쪽에
어, 여기는 에?
브라운
뭐 살겠는데 그리고?
도란이 도란을 도란이 너무해서 지오 지오 끝나.
어디? 버티면 조금만 버티면 데려갔는데요.
아, 기계는
이쪽은 아마 그 여기는 잡았고요.
여긴 제드가 궁 그냥 뭐 먹고
그렇죠.
아웃.
잭스가 살겠는데?
그리고 도란은 버티고 있거든요.
아 쉣!
지금까지 달면
살짝 궁 실쿨 십 초?
와, 하는 게 결국 농심은 상대방의 들어오는 거 받아주기 위해서 누군가를 마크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그 양학을 계속해야 되거든.
점멸 빠져있는 인원들은 들어오기 힘들지만 도란은 가능하거든요.
이게 불리해지면 못 이기는 조합이라. 왜냐면 제드 브라움이라서 이니시가 없거든요?
이거 도란 리스크해야 돼요. 네.
일단은 브라운.
도란 봐요, 도란 봐요, 도란 봐요.
그리고
으! 으! 밀리오가 같이 얼었어! 밀리오가 같이 얼었어! 아!
한 방에 망했는데요.
으아!
너네 주요 스킬이 빠졌어?
끝났냐? 끝났나?
예.
그때 빈틈의 실이 열렸습니다.
이거 요릭이랑 밀리오가 어떻게 막아?
말렸어요.
양찰란 대박난 나왔습니다.
와, 밀리오가 이거 풀려고 밀리오 한 건데 같이 맞아서
진짜 이럴 때 자주 하는 말씀이 드렸잖아요. 이럴 거면 말파이트 왜 하냐?
아,
말파라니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예, 거기서 굴려버리니까 발사대도 발살 미사일도
사실
끝났네?
다 나가.
스킬을 들고 있었어야 잭스가 못 들어오는데,
이십 초 못 막을 것 같은데? 요릭으로?
네.
네.
그래서 이번 턴은
요밀리오가 이거 어떻게 막아요?
그래 그래 그래도
예, 상대는 저런 상태 또 들어갑니다.
아, 요밀리오가 이거 어떻게 막아요?
근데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데요.
도란. 네. 와, 리엔즈 혼자 있거든요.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아, 넥서스 이렇게 파괴되면서 지지.
그러면서 티원이 결국 삼 세트 승리. 최
오렙이구나.
이거 마무리해줘.
그런데 위쪽에
여기
어, 잭스. 와, 이거 난리 났다.
도란이 도란이
어떡하냐. 이거 라이즈마도 커버하고 살았고 얘는 죽었잖아.
잡 잡았고요.
얼마짜리 스노우볼이냐고. 다 뗐어.
그리고 도란은 버티고 있거든요.
얼마짜리냐고 진짜.
네, 지금까지 달면 공격력이고 다 쏘죠.
와, 와 마크해야 되잖아요. 점멸 빠져있는 인원들은 들어오기 힘들지만 도란은 가능하거든요.
밀리어 공 못 됩니다.
이거 도란 리스크해야 돼요.
어, 어, 이거는 살짝 아쉽고.
일단은 브라운.
도란 봐요, 도란 봐요,
그리고
잭스.
도란 봐요.
오우 씨. 말씀드리는 순간 잭스 사 인 스턴 장렬.
한 방에 망했는데요.
아,
너네 주요 스킬이 빠졌어?
에
그때 빈틈의 실이 열렸습니다.
이라
와, 시원.
말렸어요.
양찰란 대박난 나왔습니다.
진짜 이럴 때 자주 하는 말씀이 드렸잖아요. 이럴 거면 말파이트 왜 하냐?
아,
말파라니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예, 거기서 굴려버리니까 발사대도
사실
지지.
발살 미사일도 다 나갔.
스킬을 들고 있었어야 잭스가 못 들어오는데,
네.
네,
그래서 이번 턴은
그래 그래 그래도
예, 상대는 저런 상태 또 들어갑니다.
아, 요릭은 진작 망했어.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데요.
네. 와, 리엔즈 혼자 있거든요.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그러면서 티원이 결국 삼 세트 승리.
지지.
이거 마무리해줘.
어?
여기
먼저
나이스.
브라운 그리고 버티면
도란이 도란을 도란이 너무해서 지오 지오
아, 이 안 돌겠지? 어? 이거는 큰데?
이쪽은 아마
그 여기는 잡았고요.
이건 제드궁이 있어서.
그렇죠.
아웃.
어, 잭스 살았어?
그리고 도란은 버티고 있거든요.
어, 나이스!
와,
고강력이고 다
와, 아니, 라니가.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플레이였습니다.
이건 너무 큰데?
받아주기 위해서 누군가를 마크해야 되잖아요. 점멸 빠져있는 인원들은 들어오기 힘들지만 도란은 가능하거든요.
밀리어 공 못 됩니다.
이거 도란 리스크해야 돼요.
어, 이거는 나쁘진 않은데?
도란 봐요, 도란 봐요, 도란 봐요.
나이스! 와, 라니! 징크스 노플! 징크스! 그렇지! 정글 잡으면 바로 나타간. 나이스!
주요 스킬이 빠졌어?
바론
에.
그때 빈틈의 실이 열렸습니다.
아타칸 둘 다 먹고 용 뭐 끝낼라 그러는 거야 너희 지금?
맞습니다.
보였어요.
예.
양찰란 대박난 나왔습니다. 아,
진짜 이럴 때 자주 하는 말씀이 드렸잖아요.
끝낼라고?
이럴 거면 말파이팅 왜 하냐?
아,
말파라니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예, 거기서
이
어?
굴려버리니까 발사대도 발사 미사일도 다 나가.
끝나나? 상대 미니언 클리어가 안 될 것 같긴.
스킬을 들고 있었어야 잭스가 못 들어오는데
어?
예.
네.
그래서 이번 턴은
야 이거 끝나?
예, 상대는 저런 생각 또 들어갑니다.
끝나지 말아야 될 텐데. 아.
끝났다.
라인 클리어가 안
도라.
이겼다!
네.
와.
이겨, 와!
리엔즈 혼자 있거든요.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laughs> 이겨, 이겼어.
뒤쪽에서. 그러면서 티원이 결국 삼 세트 승리. 최재.
<laughs>
해도 이거 마무리해줘?
네.
그런데
위쪽, 위쪽
여기로?
위쪽에.
먼저
와!
야, 도란,
도란이 도란을 도란을
그리고 버티면
도란이 항상 또 이래.
원투에서 뛰어 뛰어
어, 와.
데려갔는데요.
아, 깊게는
이쪽은 아마 잡,
그 여기는
깊게는요.
잡았고요.
그렇죠.
와, 도란이
아,
그리고 도라는 버티고 있거든요.
또 이런 거 기가 막히거든.
네, 지금까지 달면
와.
잡고
고강력 이로 다 썼죠.
와.
반격으로 잡고 나오는 거.
진짜 말도 안 되는 플레이. 누군가를 마크해야 되잖아요. 점멸 빠져있는 인원들은 들어오기 힘들지만 도란은 가능하거든요.
네, 밀리어 공 온답니다.
이거 도란 인식해야 돼요.
또
네.
네, 어, 일단은 브라운.
어?
도란 말, 도란 말, 도란 말.
그리고
진행에게
한 방에 망했는데요.
에,
엄마나.
예.
아,
너네 주요 스킬이 빠졌어?
예.
어?
그때
입니다.
난
빈틈의 실이 열렸습니다.
예,
맞습니다.
보였어요.
예.
양찰란 대박난 나왔습니다.
도란
아,
진짜 이럴 때 자주 하는 말씀이 드렸잖아요. 이럴 거면 말파이팅 왜 하냐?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잘하냐?
아,
말파라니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예, 거기서
아 진짜.
이
굴려버리니까 발사대도 발사 미사일도 다 나갔.
아 뭐야, 끝났어.
스킬을 들고 있었어야 잭스가 못 들어오는데
예.
네,
허...
그래서 이번 턴은
아니 게임 이렇게 할 거야?
예, 상대는 저런 생각 또 들어갑니다.
끝나지 말아야 될 텐데.
좋긴 한데 아니 그 진짜 이렇게 해요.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데요.
이게 진짜 신난 거지.
네,
아니
와.
리엔즈 혼자 있거든요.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내가 뭘 본 거야?
뒤쪽에서. 그러면서 티원이 결국 삼 세트 승리.
해줘?
그런데
위쪽,
여기로
위쪽에.
먼저 한 명
어?
와!
잡고 도란이 도란을 도란을 원투에서 뛰어 뛰어 아,
브라운? 그리고 버티면 버티고 조금만
이쪽은 아마
깊게는
그 여기는
잡, 잡았고요.
깊게는요.
그렇죠.
아웃.
그리고 도라는 버티고 있거든요.
아, 네, 네, 지금까지 달면 고강력 이로 다
와.
와.
썼죠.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플레이했습니다.
도란 네, 밀리어 공 온답니다.
있는 인원들은 들어오기 힘들지만 도란은 가능하거든요. 이거 도란 인식해야 돼요.
아, 온다. 이제 형님들 이제
네,
네.
막 거신다.
어, 일단은 브라운.
와.
도란 말, 도란 말, 도란 말.
그리고
진행에게
한 방에 망했는데요.
아,
너네 주요 스킬이 빠졌어?
예.
그때 빈틈의 실이 열렸습니다.
입니다. 예,
보였어요.
예.
양찰란 대박난 나왔습니다. 아,
진짜 이럴 때 자주 하는 말씀이 드렸잖아요. 이럴 거면 말파이팅 왜 하냐?
아,
말파라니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예, 거기서 굴려버리니까 발사대도 발사 미사일도 다 나갔.
이 스킬을 들고 있었어야 잭스가 못 들어오는데
예.
네,
그래서 이번 턴은
그래 그래 그래도 끝나지 말아야 될 텐데.
예, 상대는 저런 생각 또 들어갑니다.
아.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데요.
도라. 네. 와, 리엔즈 혼자 있거든요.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아.
뒤쪽에서. 그러면서 티원이 결국 삼 세트 승리.
이거 마무리해줘.
어?
그런데
여기는 또 브라운
어 잭스가 잭스가! 와 잠시만 이거 설마?
도란을 도란이 너무해서
어디?
아, 자, 잠깐, 잠깐, Q로 살아나가면서!
이쪽은 아마
그 여기
오!
잡고요. 잡았고요.
이쪽은, 와!
그렇죠. 그리고 도란은 버티고 있거든요.
역시, 아니, 솔킬에, 솔킬에.
와,
야, 도란 뭐예요?
이거 다 죠.
이거 진짜 말 해야 되잖아요. 점멸 빠져있는 인원들은 들어오기 힘들지만 도란은 가능하거든요.
아, 제드가 이게 할 게 많이 없어 보이네.
밀려
이거 도란 리스크 해야 돼요.
어? 좋은데?
일단은 브라운.
도란 봐요, 도란 봐요, 도란 봐요.
오, 좋은데? 와! 도란! 와, 방금 뭐예요?
빵에 망했는데요.
너네 주요 스킬이 빠졌어?
지지.
그때 빈틈의 실이 열렸습니다.
입니다. 예.
보였어요.
그냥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양찰란 대박난 나왔습니다.
진짜 이럴 때 자주 하는 말씀이 됐잖아요.
꽝! 그냥 미쳤다.
이럴 거면 말파이팅 왜 하냐?
대황란. 끝나겠는데 이거?
말파라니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예. 거기서 돌려버리니까 발사대도 발사
사실
와,
미사일도 다 나가.
스킬을 들고 있었어야 잭스가 못 들어오는데
레전드네 방금. 와, 근데 이거는 결국에
네.
그래서
좀 딜러 포지션이긴 한데 또 지지.
예. 상대는 저런 생각 또 들어갑니다.
끝까지 말아야 될 텐데. 아.
와, 도란 포지셔닝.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데요.
와, 이거 이렇게 끝나요?
와, 리엔즈 혼자 있거든요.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끝나요, 동심?
뒤쪽에서. 그러면서 티원이 결국 삼 세트 승리.
와.
이거 마무리해줘.
제드한테 준 다음에 와!
그렇죠. 여기는 먼저 브라운 그리고 버티면
도란이 도란을 도란이 너무해서 치요.
어디?
와! 도란!
이쪽은 아마
그 여기는
도란 대란
방금요.
잡았고요.
황란
이게 아우.
그렇죠.
킹란 어맹란람이란
그리고 도란은 버티고 있거든요.
네.
네, 지금까지 달면 이거 다
와, 와,
도란 도황
썼죠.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플레이했습니다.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도란
득점할 부분에
농심은 상대방의 들어오는 거 받아주기 위해서 누군가를 마크해야 되잖아요.
아, 야.
점멸 빠져있는 인원들은 들어오기 힘들지만 도란은 가능하거든요.
밀려 못 됩니다.
이거 도란 리스크 해야 돼요.
네, 어, 일단은 브라운 그리고
도란 봐요, 도란 봐요, 도란 봐요.
진행.
어, 나이스. 나이스!
빵에 망했는데요.
아,
너네 주요 스킬이 빠졌어?
예,
그때 빈틈의 실이 열렸습니다.
입니다. 예,
보였어요.
예.
빈틈을 삐집고 들어갔잖아.
양찰란 대박난 나왔습니다.
진짜 이럴 때 자주 하는 말씀이 됐잖아요.
아, 저 새끼야.
이럴 거면 말파이팅 왜 하냐?
벌레 새끼 상대하느라 못 봤네.
말파라니 그냥
어떻게 했어?
예,
끝난 것
들이받았습니다.
거기서 돌려버리니까 발사대도 발사 미사일도 다 나가.
같은데요?
스킬을 들고 있었어야 잭스가 못 들어오는데 그래서
네.
어, 나 못 봤어.
이번 턴을
예, 상대는 저런 생각 또
리플 봐야 돼.
끝까지 말아야 될 텐데.
들어갑니다.
오, 예, 예. 아, 예, 예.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데요.
사인스톤 못 봤어.
와, 리엔즈 혼자 있거든요.
거의 애니 궁극기를 잭스로 썼구나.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그러면서 티원이 결국 삼 세트 승리.
제제이야.
이거 마무리해줘.
도라?
그렇죠. 여기는 먼저 브라운
도라? 도라!
도란이 도란을 도란이
그리고 버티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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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
너무해서 치요. 치요.
이쪽은 아마
깊게는
제드 궁
잡,
여기는요.
박아주면서
잡았고요.
이게 아웃.
그렇죠.
마무리!
그리고 도란은 버티고 있거든요.
또 bottom 타워 두드릴 수밖에 없는 티원!
네, 지금까지 잘 고강력 이로 다
와,
와.
썼죠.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플레이했습니다.
도란 오너.
도라잖아요. 점멸 빠져있는 인원들은 들어오기 힘들지만 도란이 가능하거든요.
라이즈 아직 안 보입니다.
밀리어 공 됩니다.
이거 도란이 시켜야 돼요. 네.
네, 어, 일단은 브라운.
어어어.
도란발, 도란발, 도란발.
그리고
도란 사인고!
진에게
아, 야! 역시 도란이 있어야 된다니까!
망했는데요. 에,
아,
너네 주 스킬이 빠졌어?
도란이!
에,
그때 빈틈의 실이
이라
도란이 있어야
열렸습니다.
예,
말렸어요.
된다니까!
에.
쟤들 혼자는 안 된다니까!
양찬란 대박난 나왔습니다.
진짜 이럴 때 자주 하는 말씀이 드렸잖아요.
와, 사인 스턴.
이럴 거면 말파이트 왜 하냐?
라이즈 없이 한타한 건데
말파라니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예,
예.
결국엔 뚜벅이 챔피언도 잡을 수밖에 없다니까.
눌려버리니까 발사대도 발사 미사일도 다 나갔.
잭스가 있으면.
스킬을 들고 있었어야 잭스가 못 들어오는데
네.
예,
그래서 이번 턴은
그래, 그래, 그래도 끝나지 말아야 될 텐데.
예, 상대는 저런 생각 또 들어갑니다.
아, 끝내자 티원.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데요.
도라, 예, 리엔즈 혼자 있거든요.
와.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야,
뒤쪽에서. 그러면서 티원이 결국 삼 세트 승리.
제제.
이거 마무리해줘.
페로우즈 한번 하시면 좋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먼저 도라니
어, 도란!
그리고
예?
도라니 너무해서 치요 치요 끝났.
어디? 그리고 데려갔는데요.
아,
어?
이쪽은 아마 잡,
그 여기는
이게는요.
잡았고요.
이게 아웃.
그렇죠.
아,
그리고 도란은 버티고 있거든요.
네.
와,
네, 지금까지 잘 고강력 이로 다
와.
도란!
썼죠.
빠져있는 인원들은 들어오기 힘들지만 도란이 가능하거든요.
밀리어 공 됩니다.
이거 도란이 시켜야 돼요. 네.
오!
일단은 브라운.
어?
도란발, 도란발, 도란발.
그리고
와! 와, 도란!
와, 한 방에 망했는데요.
와, 도란!
에.
너네 주 스킬이 빠졌어?
에.
그때
이라
아니, 근데 저, 아니, 이게 스턴을 왜
빈틈의 실이 열렸습니다. 말렸어요.
에.
브라움한테 털어서.
양찬란 대박난 나왔습니다.
진짜 이럴 때 자주 하는 말씀이 드렸잖아요. 이럴 거면 말파이트 왜 하냐?
아이고.
아,
말파라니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아니, 왜 브라움한테 스킬을
예.
눌려버리니까 발사대도 발사 미사일도 다 나갔.
털죠?
스킬을 들고 있었어야 잭스가 못 들어오는데
예,
그러니까, 잭스 지니까 너무 이쁘게 열어줬어.
그래서 이번 턴은
그래, 그래도 끝나지 말아야 될 텐데.
예, 상대는 저런 생각 또 들어갑니다.
아이고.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데요.
도라, 예, 리엔즈 혼자 있거든요.
와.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자자이.
그러면서 티원이 결국 삼 세트 승리. 최대
아이고.
티원.
그러면 제드가 마무리하나요?
마무리해줘.
근데 이게 반대에서 도란이!
여기 어?
도라니
근데 도란이 잡아주긴 했어요.
어디?
너무해서 치요 치요.
도란까지. 와, 도란이? 와, 이걸 살아?
이쪽은 아마
그 여기는
그러면서 제드가 마무리.
이게 아웃.
도란이 드리블을 도란이 드리블을 했어요!
와.
고강력 이로 다 썼죠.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플레이했습니다.
와이씨. 와이씨.
도란
도란이 가능하거든요.
먼저 쓰는 게 아니라
됩니다.
이거 도란이 시켜야 돼요.
뭔가 어 이거 애니궁 잘 뺐는데 애니궁 잘 뺐는데 이런 거?
도란발, 도란발, 도란발.
와 제드! 와 잭스 씨 개지리게 들어갔다. 이거 이겼다. 끝났다.
와, 잭스가
너네 주요 스킬이 빠졌어?
예.
그때
입니다.
미친 stun.
빈틈의 실이 열렸습니다.
예.
보였어요.
예.
휘황찬란 대박난 나왔습니다. 아.
진짜 이럴 때 자주 하는 말씀이 드렸잖아요.
휘황찬란 대황란이 나왔다 뭐.
이럴 거면 말파이팅 왜 하냐?
아.
끝났죠 이러면?
말파라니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예.
이거 그냥 끝낼 것 같은데 이 턴에?
돌려버리니까 발사대도 발사 미사일도 다
타워 어떻게 막아?
스킬을 들고 있었어야 잭스가 못 들어오는데
나갔습니다.
예.
어?
네.
어떻게 어떻게 막아?
그래서 이번 턴은
그래 그래
예, 상대는
자, 가요.
그래 끝까지 말아야 되는데
걸어주고 또 들어갑니다.
잡고
아.
오너 한번 빼고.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데요.
라클이 없어요.
예. 와, 리엔즈 혼자 있거든요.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이 초, 일 초
그러면서 티원이 결국 삼 세트 승리.
제재! 야, 마지막에 잭스가 이거.
티원 한화생명과.
Quite finish this one off as now Doran trying to keep himself alive, but he'll actually find the kill onto the Trundle.
Doran's trying to play the dive. What? Doran?
Even if he dies for this, it's still worth it, but he's surviving for so long.
Oh, he dodged and then jumped to the minion. Into the ward, sorry.
And there he is. Kingen um, is dead.
Wait, Doran lived the dive three v one. He's dead now, right?
And Doran is not.
What?
On the other side, Doran Atakhan both up on the top side.
Saved. Pillar.
All right, Keria going to stand beside.
Tiba.
I don't know whether he's exactly the engaged target.
Doran. Oh, Doran!
There is Doran! He'll find the counter-strike and all of them are dead!
Oh, Doran!
Yeah, T one gave away their tempo vibes for a few seconds, but said no, give them back.
Oh, Doran! Doran, Doran, Doran.
And then I'm glad we had that moment, though.
He's one one three in scoreline, but he just won them the game at twenty-five minutes with one play.
When in doubt, Doran. It's that simple. When in doubt, Doran.
Yep.
That stun was just magnificent.
The game is over.
You know, the game got a little bit goofy, got a little bit messy.
He just won them the game.
He just comes in and cleans up like that.
Surely.
And now Kingen and Lehends, I
They're going for the end.
Yep.
don't think you got it.
They certainly don't.
That's it.
Doran dives in yet again, and they're gonna be able to take everything down.
That's it. The game just ends.
These Nexus turrets not going to be long for the world either.
The game just ends in mid thirty seconds after they get a good fight. That's it.
As Nongshim was the valiant effort, it was almost a comeback angle, and then it just was.
Like what?
Finish this one off as now Doran trying to keep himself alive, but he'll actually find the kill onto the Trundle. Even if he dies for this, it's still worth it, but he's surviving for so long. And there he is. Kingen um, is dead. And Doran is not. All of your tempo vibes, please give them to me now.
And they have them in the back right now, leaning towards Baron and Atakhan both up on the top side.
All right, Keria going to stand beside. I don't know whether he's exactly the engaged target.
Oh, the stun!
Is there is Doran! He'll find the counter-strike and all of them are dead! Yeah, T one gave away their tempo vibes for a few seconds, but said no, give them back. And there they go. Nongshim just fall apart. I'm glad we had that moment, though.
When in doubt, Doran. It's that simple. When in doubt, Doran.
Yep.
That stun was just magnificent. You know, the game got a little bit goofy, got a little bit messy. He just comes in and cleans up like that. And now Kingen and Lehends, I don't think you got it.
Yep. They certainly don't. Doran dives in yet again, and they're gonna be able to take everything down. These Nexus turrets not going to be long for the world either. As Nongshim moves the valiant effort, it was almost a comeback angle, and then it just wasn't. And at twenty-six minutes, T one
Khó phía bên này băng trụ và Ghi Đông đang là người bị kẹt lại. Doran gọi chết được một thành viên của đối phương và đó là Doran. Doran chạy đây không đây chiêu cuối ta đang hỗ trợ cho ta rất nhiều. Doran ném vào Doran chạy được. Phía cánh còn lại thì Kinh Ngân anh ta đang muốn đánh một một nhưng đây là dấu ấn tử thần chiến số một cho bên phía của tê một và Doran anh ta nhảy và ta đang cố gắng thoát Caliste giết không nổi và đó là Doran thưa quý vị và các bạn. Thể rải là những con mắt mà thôi. Nóng xím đang có lợi thế rất lớn ngay khu vực hàng Baron và Ghi Đông đang bước tới dựng cột ra giữ chân được Keria lao lên tấn công thả gấu. Ôi Keria hơi vội rồi, Keria đang hơi vội, tốt biết là giữ chân được một người nhảy vào và đó là bạn cũng cho được Gumayusi lướt lên tấn công này anh phải bỏ chạy. Jiwoo là người đi theo, Tuyết Tà Tay đã trúng đánh được cất ngư và đó là Doran thưa quý vị, đó là Doran thưa quý vị. Đừng hỏi về câu chuyện đắt hay rẻ, đừng hỏi về câu chuyện giá trị hay không, Doran là vô giá ở trong pha giao tranh vừa rồi.